봅시다. 예. 이 범위일 때 얘를 구하래. 그럼 얘를 빨리, 얘 탄젠트로 통일되어 있잖아. 그지? 얘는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 거지. 탄젠트로 통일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얘는 알아야 돼, 우리가. 탄젠트 2분의 파이 빼기 x를 바꿀 수가 있거든. 이거 배웠다. 2분의 파이의 짝수배는 탄젠트는 안 바뀌죠. 짝수배는 안 바뀌어. 홀수배는 뭘로 바뀌죠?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바뀌죠. 코탄젠트로 바뀌어. 그러면 얘는 탄젠트 2분의 파이의 짝수배야, 홀수배야? 홀수배. 그럼 뭘로 바뀌어? 코탄젠트로 바뀌어. 그럼 코탄젠트 안 배웠던가?
탄젠트분의
탄젠트분의 1로 할게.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1로 바뀐다 그랬지, 그죠? 아, 그렇게 바꿀게. 또 말을 또 용어를 안 배웠으니까. 그러면 탄젠트 x분의 1로 바뀌긴 해. 근데 부호는 따져줘야 되지, 이거. 이게 몇 사분면이죠? 90도에서 x를 빼면 1사분면. 그럼 양수지, 이거. 올사 탄코. 모두 양수. 그러니까 그냥 탄젠트 x분의 1이란 말이야. 따라서 일단은 식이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x분의 1에다가 3을 곱한 거 3이 됐겠죠. 이해됐지? 이것이 2루트 3. 됐어요? 그러면 이게 뭐 해줘야 돼? 각항의 탄젠트 x를 곱해버리면 되죠? 그러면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3은 2루트 3의 탄젠트 x가 됐을 거다. 맞아요? 이항해주면 탄젠트 제곱 x 빼기 2루트 3 탄젠트 x 더하기 3는 0이 됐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탄젠트 x를 또 t로 치환해버릴 거야. 아니면 인수분해가 되면 그냥 인수분해 해도 돼. 알겠어? 무슨 말인지? 굳이 이런 건 치환 안 해도 상관없어. 그냥 푸는 방법도 있어. 그 방법으로 할게, 이번에는. 자, 이게 탄젠트 x와 탄젠트 x를 곱하면 탄젠트 제곱 x가 되겠죠? 얘네 곱해서 얘가 되고 더해서 얘가 되려면 마 루트 3, 마 루트 3 무리수가 나올 수도 있어. 맞아, 안 맞아? 야, 곱하면 뭐가 돼? 마 루트 3 탄젠트 x죠? 곱하면 마 루트 3 탄젠트 x죠? 더하면 마 루트 3. 이거 뭐야? 완전 제곱식이지, 이거. 이거 완전 제곱식이란 말이야. 얘 풀면 탄젠트 x 빼기 루트 3의 제곱은 0이 되기도 해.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니네 뭐냐? 해는 어허, 탄젠트 x가. 알겠어? 루트 3이더라. 근데 분명히 탄젠트 x하고 y는 루트 3이 만나는 교점의 좌표를 구해줘야 돼. 그지? 근데 이 범위는 있기 때문에 탄젠트를 그리긴 하되 이 범위만 그려줘야 돼. 맞아, 안 맞아? 원래 이렇게 그리는 거 기억나지?
네.
여기가 뭐였지, 숫자가? 2분의 파이였지? 0보다 커야 돼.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지? 근데 파이까지 그려야 돼. 맞아, 안 맞아? 얘 원래는 여기가 뭐였어? 2분의 3파이가 돼야 되지. 그 여기 가운데가 뭐야? 파이란 말이야. 그지? 그럼 이 기점으로 원래 이렇게 그리는데 파이 미만까지 그리라 했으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지. 됐어, 안 됐어? 이해됐어요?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이 범위에 맞는 탄젠트만 그린 거란 말이야. 시간 걸릴 수 없어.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근데 y 값이 루트 3이면 여기 어딘가에 루트 3이라는 이 선이 그려져야 되겠지. 그럼 여기 만나는 점 하나 생기겠네. 하나만 있겠네. 그럼 여기는 특수각이야. 90도 미만이기 때문에. 탄젠트 값 중에 루트 3인 것은 60도죠? 60도, 탄젠트 60도가 루트 3이라고. 근데 우리는 탄젠트 x 치환 안 했다고, 그냥. 그죠? 그럼 x는 뭐가 돼? 60도는 뭐야? 3분의 파이. 답은 3분의 파이 하나만 있겠죠. 이해됐죠? 답은 3분의 파이. 이해됐죠? 아.